동국대학교 불교대학원 융합요가학과 수업을 위한 자료 녹음 중입니다. 녹화 중입니다. 불교심리학 사전이요. 여기 147페이지 사섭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링크를 보면 붓다의 행복관, 차제설법, 자비, 공감, 감사, 나르시즘 감사 계속 나오고 있죠. 모든 걸 감사해야 됩니다 하는 걸 앞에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함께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나르시즘에 대해서는 뒤에 나오는데요. 이거는 뭐 말하기도 부끄러울 정도로 이게 불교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부끄러운 부분이 있죠. 그래서 나르시즘의 대표적인 게 셀카 찍는 거요. 그래서 수행하시는 분은 제발 셀카 안 찍으셨으면 <laughs> 서로 보는 분들 서로 부끄럽죠. 그래서 저 이게 녹화하는 게 이게 아마 수업 아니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laughs> 그래서 셀카 막 찍어서 뭐 자기 앞에 뒤에 막 이렇게 찍어서 막 이렇게 올리는 분들 보면 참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성모 마리아님을 찍으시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계속 화면으로 보면 좋은데 그 사진 찍어서 보면서 결국은 내가 예쁘다 나 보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찍어주신 걸 올리긴 하는데 그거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그냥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셀카 각도 맞춰서 찍는 뭐 이렇게 찍으면 예뻐, 뭐 저렇게 찍으면 예뻐, 이거는 좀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사섭법을 한번 볼게요. 가족과 동료를 지키고 조화를 가져오고 평화를 실현하기 위한 보시, 애어, 이행, 동사로 이루어진 네 가지 실천법을 사섭법, 사따리, 쌍까하, 바뚜니라고.